안녕하세요. 백목사의 세상읽기. 아, 이번 시간은 창조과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위키백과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말씀을 나눠보겠는데요. 자, 여기 화면에는 에, 서울대학교 김명원 교수님, 창조과학을 많이 증거하시는 분이죠. 자, 위키백과에 나온 내용을 보면 창조과학은 문자적이고 무오류적인 해석을 바탕으로 성경에 기록된 역사를 과학적으로 입증하려는 젊은 지구 창조론 기반의 유사과학이다. 이게 이제 십구 세기 말 미국에서 제칠일 재림교회 출신자들에 의해서 시작됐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에서는 이제 통일교에서 시작됐다 그러는데요. 아, 이 카이스트에서 김영길 교수님이 한동대 총장하셨던, 아, 미국 나사에서 재료공학 박사로 근무하시다가 카이스트에 오셔서 창조과학, 한국의 창조과학회를 만들고 이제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그러죠. 자, 종교적 반지성주의의 대표적인 사례로 창조과학은 문자주의적 창세기 해석을 바탕으로 지질, 우주, 진화, 생물, 고고학, 역사, 언어 등 다양한 주류과학 이론 및 패러다임을 반증하거나 재해석할 수 있다고 보여. 창조론 전 지구적 노아 홍수, 생명의 진화 부정 등을 주장한다. 아, 창조과학은 초자연적인 원인으로 자연사를 설명을 하고 검증 가능한 가설을 제시하지 않는 등 과학적 방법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과학계 압도적 다수는 이를 과학으로 간주하지 않는다. 생물학자들은 창조과학이 학문적이지 않으며 심지어 부도덕한 사기극으로 교육에 매우 해로운 결과를 초래한다고 비판했다. 사실 진화론도 마찬가지죠. 거기도 억측과 여러가지 문제가 많이 있죠. 자, 이 역사를 보면 교회사학자인 마크 놀은 창조과학의 근원을 조지 맥그리드 프라이스가 천구백이십삼 년에 발표한 새로운 지질학을 보고 있다. 프라이스는 십구 세기 미국에서 발생한 기독교 근본주의적인 성격을 가진 개신교단인 제칠일 재림교의 교원으로 재림교 창립자 중 한 명인 설교자 엘렌 화이트의 계시에 따른 성경 해석에 근거하여 문자적 창조를 과학적으로 이해하기에 이 책을 발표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지질학자인 프라이스는 이 책에서 지구 나이는 육천에서 팔천 년이고 창조는 구약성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의 창세 설화처럼 육 일 동안 이루어졌으며 지옥의 지층과 화석 기록은 노아의 홍수 때 일시적으로 형성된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자, 하지만 이 책은 이제 발간 당시에는 기독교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는데요. 어, 천구백육십일 년 그레이스 신학교 신학자이던 존 위트콤과 수력공학자이던 헨리 모리스가 아, 자신에게 큰 영향을 준 프라이스의 이 책을 기반하여서 창세기 대홍수란 책을 발표하게 되고, 아, 이게 기독교 독자에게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고 단기간에 미국의 근본주의 기독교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여러 나라로 번역돼 출판되었다. 어, 이 책은 미국 기독교 라디오 방송국 등에서 장기적, 정기적으로 거론되며 근본주의 기독교에게 주던 어, 홈스쿨 운동의 핵심 서적이 되었다. 자, 헨리 모리스는 이 책의 성공을 바탕으로 창조 연구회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창조과학교육 활동을 시작했다. 이 당시의 창조과학 운동은 기존의 지질학을 부정하는 형태로 나타났으며 이후에 저달한 웰스에 의해 정리되어 통일교의 영향을 받아 반진화 운동처럼 변질되었다. 현재 창조과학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국가는 미국이며 특히 아이씨알, Institute for Creation Research, 씨엠아이, Creation Ministries International, 그리고 에이아이지, Answer in Genesis라는 그룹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또 이 운동은 교회, 종교 미디어를 통한 대중화된 형태는 다양한 국가에서 나타났는데 한국에서는 팔십 년대에 설명한 창조과학회 앞에서 설명했죠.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잘 조직화된 창조운동이 존재하고 있다. 자, 주장을 보면 과학적인 정의를 보면 미국의 가장 큰 창조과학 단체인 에이아이지의 창설자 켄 햄의 주장에 따라 과학을 기원과학과 실험과학으로 재분류한다. 우주의 나이를 우리 성경에서는 육천에서 만 이천 년 정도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어, 뭐 현대 천문학에서는 어, 저 우주의 그 어, 별빛이 지구에 도달하는 거를 이제 몇 광년 뭐 이렇게 해갖고 어, 우주의 나이가 백삼십칠 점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일억 년이다. 이건 백삼십팔억 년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어, 에, 지구의 나이도 어, 우주의 나이가 이제 성경은 육천에서 어, 만 이천 년, 에, 지구의 나이는 한 육천 년 정도를 보고 있죠. 아, 이는 이제 구약 성서의 족장설에 나오는 족장 족보를 바탕으로 추정되는데, 아, 이는 지질학자는 약 사십오억 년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예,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죠. 아, 학계에서 절대 연령 측정법으로 사용되는 방사성 동위원소에 대한 방사능 연대 측정을, 음, 이게 이제 창조과학에서 볼 때는 정확하지 않다, 이게 보고 있는 거예요. 창조과학에서는 살아있는 나무 껍질에 대한 탄소 연대 측정이 만 살로 나온다고 주장하면서 이런 결값이 널뛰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방사성연대 측정은 정확하지 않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창조과학 지지자들은 헬륨은 일 년에 일정한 양만큼 만들어진다고 주장하며 어디서 어떻게 헬륨이 형성되는지는 명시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일정한 양만큼 만들어지는 주장 역시 전혀 근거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구 대기 헬륨 양만을 기반으로 지구의 나이가 만 년 이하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격변설이 있어요. 창조과학에서는 노아의 홍수가 전지구적인 현상이 있었고 지구는 일 년간 물에 잠겨 있었다. 이렇게 해서 아, 지금 이것이 이제 홍수에 쓸려간 나무들이 석탄이 되었다라고 주장하고요. 이 노아의 홍수를 과학적 사실로 보는 주장이 바로 위트콤과 모리스가 창조과학이라는 시, 아, 시작하면서 제시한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하나 현대 고생물학 및 지질학에서도 격변의 존재를 부정하진 않으며 에, 심지어 페름기 대멸종이나 케이티 대멸종 등 대량 절멸을 유발한 대격변이 현재까지 지구 역사상 최소 다섯 번 이상 존재함을 이미 밝혀냈음에도 이들은 현대 지질학이 무조건 점진적이고 누적적인 과정만을 주장한다고 설정한 다음 이를 반증해 대격변이 실제했으며 이 격변은 노아 홍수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진화론자나 창조론자나 다 지구 대격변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람과 공룡이 공존했다. 창조과학에서는 사람과 공룡이 공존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아, 창조과학자 지지자들은 앙코르와트 사원에 어, 스테고사우루스로 보이는 부조가 새겨져 있는 걸 보고 증거를 제시하죠. 아, 그 다음에 음, 생물의 진화를 부정하는데 창조과학 지지자들은 지구상의 생명체는 육 일간의 창조 동안 고정된 종류 또는 창조된 종류대로 창조되었고 그들 짧은 지구 역사 속에서 노아용수란 대격변을 거치면서 많은 환경의 변화가 있었다고 주장한다. 특히 공룡을 포함한 화석으로만 발견되는 멸종된 고생물은 노아홍수 시에 일어난 환경적 대격변 때 적응하지 못해 멸종한 생명들의 흔적이며 현대 발견되는 대부분의 화석들도 대홍수 시기 일시, 일시의 흙속에 매몰된 생물들의 흔적이라고 설명한다. 음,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어, 추가로 지질시대별 발견되는 고생물의 화석이 다른 것 역시 노아 홍수 때 서식지의 높이 차이로 인하여 아래쪽부터 그러한 순서대로 퇴적층에 쌓여서 화석으로 남아되게 되었다고 한다. 아, 이, 이런 주장은 기존의 고생물학은 물론 근대 지질학의 성과 또한 전면 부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아, 어, 여기서 보면 음, 이제 어, 예, 엔트로피가 상대적으로 낮은 부분이 존재하는 현상도 흔히 나타나며 생물도 그 중에서 하나이므로 이주와 세석이 없다. 또한 퇴화는 진화 일부이며 진화는 진보가 아닌 다양성의 증가를 말하므로 저런 주장은 전혀 맞지 않다. 더욱이 생명체가 노화로 인해 죽는 과정을 통해 엔트로피 법칙 적용이 전혀 안 된다는 주장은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또 과학자들이 주장하기도 합니다. 자, 음모론이 있어요. 음모론. 창조과학 지지자들은 세계의 과학자들이 진화를 주장해서 창조과학자들을 억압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또 이들은 창조과학으로 인해 학위를 따는 데 있어서 제도권 대학으로부터 불이익을 자주 당한다고 주장하는데, 논문 등 게재를 할 때에 여러 저널에서 거부되는 이유가 기존 과학자들의 텃세와 음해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벤스타인을 비롯한 창조과학 신봉자들은 이를 영어로까지 만들며 대중화시키고자 하였으나 이는 사실 아닌 일종의 음모론으로 다른 중요한 이유로 인해 해당 신봉자들이 학위를 따는데 실패한 것이다 라고 위키백과는 설명하고 있어요. 창조과학계에서도 이 점을 종종 인정하고 있는데, 일단 이들은 과학적 사실인 진화를 사상으로 왜곡해서 중고등학교 및 대학교 과정, 과학교과 과정에 창조를 넣은 과학교과서를 제공한다고 주장하기도 하죠. 지금 이제 창조론과 진화론을 같이 교과서에 실어야 된다, 이런 주장도 있죠. 자, 과학 철학적 비판인데요. 어, 칼 포퍼의 민, 반증주의적 관점에서 창조과학은 과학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한 창조과학은 성경에 근거하여 자연현상을 해석하며 이 성경은 오류가 없으므로 수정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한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은 창조과학이 비과학적일 뿐만 아니라 과학에 대한 대중의 이해를 종교적인 이유로 방해한다는 비판을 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종교계 비판도 보면요. 창조과학은 일반적으로 근본주의 계열을 제하고 카톨릭 성공회, 미국 장로교, 미국 감리교 등 유신 진화 가능성을 인정하는 교파와 대부분의 신학계 전반에서는 수용하지 않는 주장이다. 자, 유신 진화론은 뭐 음, 창조론과 진화론의 중간 정도로 할까요? 자, 그런데 여전히 남침례교, 형제운동, 재림교회, 그리고 그리스도교회, 성경 침례교 등 아, 축자영감설, 성경은 그대로 아, 완전 오류도 없다 라고 하는 어, 신봉하는 자들이 다시 교단들은 창조과학을 공식적으로 지지한다. 뭐, 어, 바티칸 공의회에서 음, 카톨릭 단체들도 창조과학을 신봉한다. 자, 미국에서는요, 주로 복음주의 그룹에서 창조과학은 지나치게 축자영감설적 성서 이해에 치우쳐 있어 지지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미국이 사실 지금 기독교 국가가 아니죠.
청교도가 세운 국가지만 지금은 완전히 종교 다원주의에 빠져 있죠. 마크널 같은 복음주의 신학자들은 창조과학이 기독교 근본주의적 반지성주의 경향에 기초하여 인문학, 사회학, 종교학, 자연과학 등 다양한 학문들을 통한 성서 연구가 아닌 아, 이를 배척만 하는 폐쇄성을 부추기는 폐단을 끼쳤음을 지적했다. 아, 그러나 이제 신학기란 경계에도 불구하고 대중적 지지를 등에 업은 창조과학 운동은 공립학교의 생물학 교육 정책에 영향을 주려는 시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창조과학 지지자들의 시도는 미국 수정법 제일 조에 의한 정교 분리 원칙이 위배된다는 판결을 여러 차례 얻은 바 있다. 국내에서도 이제 그 진화론의 이제 허구성을 창조과학에서 많이 지적해서 교과서를 수정하는 경우도 많죠. 자, 한국에는요, 칼뱅주의 신학의 주축인 보수적인 장로교회, 아, 개혁교회가 대세를 이루는 대한민국 개신교계에서는 교파에 상관없이 상당수의 교인들과 목사들이 창조과학적 개념을 수용한다. 이들은 성서는 있는 그대로의 영감으로 기록된 정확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성서 무오설에 근거하여 성서에 언급된 이야기들을 실제 있었던 역사적 과학적 사실로 해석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과학으로 입증 가능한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과거는 증명이 불가능하다. 그 결과로 생기는 자연 흔적들은 과학적인 방법으로 충분히 입증할 수 있는 역사적 사실로 이해한다. 자, 그렇고요. 음, 반면 이들의 성경에서 지적하지 않는 다른 신학파들은 창세기의 창조 기록을 신학적인 내용을 담은 상징적인 문화의 형식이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보는 또 일부 견해도 있죠. 자, 교육계의 비판은요. 미국 테네시주에서는 창조과학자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버틀러 법을 제정해 진화론을 교과서에서 축출하는 반과학적 행보를 보인 바 있으며, 다른 주에서도 유사한 반진화론적 법을 제정하여 공립학교에서 진화론 교육을 금지하거나 크게 제한했었다. 하지만 소련의 과학기술이 미국을 앞질렀고 스푸트니크 쇼크 이후 미국은 다시금 기초과학을 중시한 교육의 법제화를 시도하였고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종교색을 배제하고 과학적 입장에서 저술한 교과서를 널리 보급할 수 있게 되었다. 역사적인 사건도 있습니다. 자, 한국의 교육계는 창조과학 같은 유사과학이 진화론을 무분별하게 공격하여 교과서에서 제외시킨다면 한국도 과거 미국 같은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우려를 갖고 있다. 이제 교육계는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진화론에 근거해서 과학계가 논문 쓰고 다 그러기 때문에 창조론에 상당히 거리를 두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또 창조과학회를 통해서, 창조과학을 통해서 우리가 지구 역사나 인류의 존재를 우리가 충분히 연구할 수 있는 두 가지를 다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있다. 아, 크리스찬들은 어, 창조론을 믿고 어, 비크리스찬은 믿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인류가 어떻게 존재했는지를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구할 필요는 충분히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백목사의 세상읽기 창조과학이었습니다.